네, 저희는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어, 위원들입니다. 저는 우원식 위원장이고요. 그리고 유승, 어, 미래 미창과의의 유승희 의원입니다. 미방위. 그 이동통신사 불법 보조금과 관련해서 어, 불법 보조금이 이게 계속 문제가 되니까 어, 지금 그 이, 이동통신 삼 사에 대해서 영업정지 처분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영업정지 처분이 아주 잘못된 그 처벌이에요. 이동통신 삼 사가 잘못했으면 이동통신 삼 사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거기에 대리점들이 오히려 그 피해를 다 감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 사십오 일간 영업정지 처분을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불법 보조금 관련해서 이 대리점 이십만 명에 달하는 대리점을 하시는 분들이 이 그 영업을 중단할 수밖에 없게 돼서 그 피해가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심각하고 그래서 어 영업, 영업 중단뿐 아니라 어 도산하는 사태가 여기저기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처벌을 좀 제대로 해야지 잘못된 처벌을 통해서 오히려 이동통신 삼 사에게 오히려 이득을 주는, 그게 홍보비가 그, 꼭 저 사십오 일 동안 홍보비를 오히려 쓰지 않으면 한 육천억 정도 이득이 되게 되는 이런 엉뚱한 결과를 초래한 이런 잘못된 처벌은 절대로 돼서는 안 된다. 이런 저희들의 입장을, 어, 오늘 성명서를 통해서 밝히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얼마 전에, 어, 이분들하고 간담회를 했는데 너무너무 억울해 하시고요. 그래서 이, 이 처벌은 내일 그 시행이 된다고 하는데 절대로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 하는, 어, 그런 말씀을 정부에게 다시 드리면서 예, 이 일의 책임위원을 맡고 있는 유승희 의원이 성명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미방위입니다. 하도 이름이 길어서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민주당 측 간사를 맡고 있는 유승희입니다. 제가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배경에 대해서는 우리 민주당의 우원식 최고위원님께서 그리고 을지로위원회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불법 보조금 관련해서 이동통신 삼 사에 대한 영업정지 처분이 내일부터 사십오 일간 시작됩니다. 방송통신위원회도 내일 불법 보조금 관련 이동통신사에 대한 영업정지 등 강도 높은 행정처분을 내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의 영업정지 처분 이후에 책임 당사자인 이동통신사는 웃고 영세 제조사와 영세 휴도, 휴대폰 대리점은 우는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희한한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아주 기계적으로 그리고 그야말로 탁상 행정식으로 제재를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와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는 정부가 선의의 피해자를 양산하지 않고 국민편익 중심의 실효성 있는 불법 보조금 대책을 강구할 것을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 번째, 방송통신위원회는 영세 제조사와 영세 유통사의 일방적 피해만을 지금 주장하는 영업정지 처분을 어, 피해야 합니다. 대신 선택적 징벌로 규정되어 있는 과징금을 최대한 부과하거나 요금 감면 등 이동통신사에 대한 어, 실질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그런 제재 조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미래창조과학부는 근본 영업정지 처분이 영세 자영업자한테 미치는 실질적인 피해와 그 다음에 어, 일자리 감소에 대해서 즉각적인 실태조사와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합니다. 셋째, 정부는 이번 영업정지 기간 중에 이용자, 영세 제조사와 영세 유통사의 불편과 피해를 상시적으로 청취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서 부작용을 최소화하십시오. 민주당 을지로위원회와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는 이동통신 이용자의 편익 증진과 이동통신 생태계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십이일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 위원 일동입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 음 제가 매번 지금 연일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저희 어 미방위의 법안이 지금 백십사 건의 법안이 지금 계류돼 있습니다. 이 법안 중에 단말기에 대한 유통구조의 개, 그 개선, 보조금, 어, 제한 조치 등 규제 조치 등을 담기, 담기, 담고, 담고 있는 그런 법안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방송법상 편성위원회의 종사자와 사용자 간의 동수 어, 위원회 구성에 대해, 편성위원회 구성에 대한 법안에 대해서 어, 민영방송, 민간방송을 제외해 달라고 하는 새누리당, 새누리당 측의 일방적인 요구에 의해서 지금 모든 것이 무산돼 있고 지금 계류 중인 상황입니다. 원내 수석 부대표 간에 모든 완벽한 합의조차 끝내고 조문까지 끝낸 이런 법안이 지금 계류되어 있는 거는 온전히 지금 새누리당에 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 그 정말 제조, 영세 제조업사와 그 다음에 소상공, 소상공인들의 그런 피해가 막심한 상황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새누리당은 빨리 어, 약속을 지키십시오. 더 이상 약속 파기하지 말고 약속을 지켜서 미방위에 계류 중인 법안, 민생 법안을 어, 조속히 통과시킬 수 있도록 어, 협상에 나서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 어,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통사의 불법 보조금 문제 때문에 생긴 처벌은 이통사에게 해야 됩니다. 거기에 영세 자영업을 하고 있는 대리점들한테 책임을 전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처벌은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이 과징금을 최대한 부과하든지 요금 감면 등 이통사에 대한 실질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제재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저희 을지로위원회는 내일 두 시부터 있을 종로 보신각에 있을 이동통신 판매업 결의대회에 저희들 참여해서 정부의 이런 잘못된 처벌에 대해서 함께 규탄할 생각이고, 이것과 함께 어, 방송통신위원회 미래창조과학부에 어, 저희 을지로위원회가 항의 방문을 하고 이 잘못된 처벌에 대해서 분명하게 어, 수정할 것을 어, 요청하기 위해서 항의 방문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